케이에프 이십일이 세계 시장을 겨냥하며 날아오르고 있습니다. 현지 매체에 따르면 칠월 삼십일 필리핀은 케이에프 이십일의 도입을 공식 검토하며 알에프아이, 즉 정보 제공 요청서를 요청하였습니다. 추가로 케이에이아이의 신동학 상무에 의하면 중동의 한 국가와 케이에프 이십일 도입에 대한 깊이 있는 논의를 진행했다고도 알려져 케이에프 이십일이 케이 나인 자주포 같은 육군의 무기와 같이 K시리즈 방산 수출에 합류할 것이라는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필리핀은 남중국해에서 중국과 무력 충돌이 우려되는 상황이 지속되자 공군 전력을 강화하기 위해 노력한 국가로 상당한 공군력을 지닌 중국에 대항하기 위한 카드를 오랫동안 고심하고 있었는데요. 미국 록히드 마틴의 에프 십육과 스웨덴 사브 제이에이에스 삼십구 그리펜 등이 후보였으나 이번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 또한 후보로 채택된 것입니다. 특히 나중에 선출된 후보라는 것이 주목할 만한 점인데요. 이미 미국과 스웨덴, 프랑스 등 선진국의 전투기를 보았음에도 이번 케이에프 이십일을 후보로 선택했다는 것에서 전문가들은 케이에프 이십일의 장점인 뛰어난 기동성과 저피탐성 등의 성능이 그런 기존 후보들을 제치고 매력적인 선택지로 부상한 주요 이유가 아닌가 짐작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군사 전문 매체 디펜스 뉴스 고든 아서 기자의 기사에서 많은 어려움과 난관에도 불구하고 케이에프 이십일 체계 개발 사업은 관련 기관의 든든한 협조로 안정적으로 양산에 진입할 수 있었다라는 평가와 함께 이천이십육 년까지 무려 이천이백 회의 시험 비행 예정인 케이에프 이십일의 기술력을 찬사한 것처럼 그 성능은 유럽과 미국 등 해외에서 인정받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이번에 진행하는 엔진 국산화가 완료되면 타 국가들의 전투기와 비교해 뛰어난 가격 경쟁력까지 갖출 것으로 예상되는데 필리핀의 이번 결정은 그러한 미래를 내다본 선수가 아닌가 하는 추측도 있습니다. 이미 언론 매체를 통해 케이에프 이십일의 엔진을 국산 기술로 자체 개발한다는 소식은 잘 알려져 있는데요. 이것이 이슈가 된 이유는 전투기 엔진의 개발이 그야말로 군 항공기술의 끝판왕이기 때문입니다. 현재 대부분 전투기에서 엔진으로 쓰이는 방식은 터보팬 엔진인데 추력이 높은 단순 구조인 터보 제트 엔진의 팬을 추가하여 연료 효율과 추력을 향상시키는 방식입니다. 여기서 음속을 돌파하기 위해 후연속이라 불리는 추가 연소 장치를 사용하죠. 문제는 이러한 방식으로 엔진을 만들어내려면 그야말로 극한의 상황을 견딜 수 있는 기술력이 필요하다는 것인데요. 고출력에서 발생하는 열의 추가 연소 장치에서 발생하는 열이 가해지면서 엔진은 상상을 초월하는 초고열에 달합니다. 터보팬 엔진 같은 첨단 엔진은 공기가 압축되는 주입구부터 벌써 천삼백에서 천사백 도에 달하는 온도를 견뎌야 합니다.
연료가 연소되는 구역에서는 천오백 도 이상이죠. 천오백 도라는 온도는 화산에서 터져나오는 시뻘건 용암보다도 칠백 도 이상 높은 극한의 열기입니다. 심지어 전투기에 막대한 추력을 내야 하는 터보는 분당 일만 회 이상의 엄청난 속도로 회전하기에 그 마찰까지 견뎌야 하죠. 그러다 보니 열과 마모에 강한 재료가 필수라 티타늄, 니켈 기반 초합금, 특수 코팅제까지 사용하는 등 엔진은 온갖 첨단 기술의 집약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엔진 기술은 인류 기술의 최전선에 서 있는 재료공학과 열역학, 유체역학, 화학공학 등이 모두 갖추어져야 합니다. 기초과학과 공학 역량 모두 무르익어야 가능한 일선 기술 선진국만의 전유물인 셈입니다. 프랑스의 군사 전문 매체 메타 디펜스는 한국이 전투기 엔진을 자체 개발한다는 소식을 전하며 한화가 군항공 기술의 성배를 노린다고까지 표현하였습니다. 특히 프랑스는 영국, 미국, 러시아 등 세계에서 여섯 밖에 안 되는 전투기 엔진의 자체 개발을 성공한 국가입니다. 미국의 제너럴 일렉트로닉과 러시아의 클리모프 등과 함께 프랑스의 사프란은 이러한 위업을 달성한 소수에 속하며 자국의 전투기 라팔로도 유명하죠. 그런 프랑스조차 엔진 기술은 성배입니다. 하지만 한국은 이미 나아가고 있습니다. 엔진까지 나아가는 비법은 한화 에어로 스페이스와 두산 에너빌리티의 합작입니다. 특히 두산 에너빌리티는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가스터빈을 개발해내어 터빈 제조 기술을 보유한 극소수 기업 중 하나이며 초고열 냉각 코팅 기술까지 확보한 몇 안 되는 첨단 기술의 기업이지요. 여기에 방산 개발의 베테랑 한화가 미국 항공 엔진 부품 기업 인수를 인수하고 연구 인력 팔백여 명까지 확보하여 이천삼십 년대의 개발 완료를 목표로 벌써부터 실질적인 청사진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심지어 케이에프 이십일이 바라보는 풍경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케이에이아이가 계획하는 차세대 공중전투체계는 케이에프 이십일과 함께할 다목적 무인기와 무인 전투기가 편대를 이루며 위성까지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실시간으로 제공권을 통제하는 것이지요. 이미 전장 삼 점 일 미터, 폭 이 점 이 미터, 백오십 중량의 최대 속도 마하 영 점 육의 속도를 내는 소형 제트 무인기 에이에이피가 내년에 초도 비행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칠 년에는 유인 전투기 및 무인기의 에이아이 파일럿 기술을 적용해 시험할 계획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더욱 발전하여 전파 흡수 물질과 전파 흡수 구조를 사용해 오 세대급 최저피 탐지 스텔스 기능도 갖출 예정인데요. 엔에이씨에스 계획 일 단계가 상용화되는 시기는 이천삼십 년 이전으로 예정 중입니다. 한국은 불성실한 동업자의 대금 미납 같은 어려움에도 굴하지 않고 세계 최첨단의 국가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엔진 자체 개발을 시작했고 여기서 그치지 않고 더 나아가 무인기와 에이아이 파일럿 같은 미래 전장까지 내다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현재 전투기 엔진 기술을 보유한 프랑스, 영국 등도 쉽게 보지 못하는 차세대 공중전의 체계를 통합하는 방대한 계획인데요.
그러나 한국은 만족을 모르는 열정적인 사업가처럼 비교적 값싼 다목적 무인기가 자폭 및 전자전으로 적 방공망을 무력화하고 이후 무인 전투기가 남은 방공망을 공대지 무기 등으로 공격하고 조종사가 탑승한 유인 전투기가 마무리하는 미래 공중전의 청사진까지 그려내고 있고 단순히 계획하는 것을 넘어 이미 실행하고 상용화 예정 연도까지 잡아두고 있죠. 하늘과 땅이 장구에도 끝이 있건만 우리나라의 장대한 계획은 끝없이 이어져 다함이 없습니다. 이런 위대한 계획의 순항을 기원하며 해외에서는 케이에프 이십일과 엔진, 엔에이씨에스 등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전투기 엔진 자체 개발은 진짜 말도 안 되지. 아무리 한국이라도 어림없을 거야. 세계를 다 훑어내도 열 개 국이 안 나오는 기술인데 러시아나 미국이 냉전 시기 국가의 모든 역량을 말 그대로 들이붓다시피 해서 이룩한 기술인데 한국이 가능할지 의심되는데 난 기계 쪽에서 일하는데 두산에너빌리티의 기술력을 생각하면 가능하다고 본다. 그 기업의 기술은 정말 경이로울 정도야. 이미 전투기를 자체 개발하여 뛰어난 기술력을 증명한 게 한국인이 충분히 가능하다고 본다. 이스라엘은 미국의 엄청난 지원을 받으면서도 자체 전투기 개발 계획인 라비를 말아먹었어. 한국이 케이에프 이십일을 성공해 나간 것만 봐도 그 역량이 충분하다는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어 보여. 초고열과 극한의 압력, 마찰 등을 견디는 기술을 이미 우주선을 쏘아 올려보며 확보했으니 가능할 거라고 본다. 한국이 제 아무리 케이 나인 등으로 재미를 봤어도 엔진 기술은 차원이 다른 영역이야. 결과물을 내기 전까지는 그냥 허세라고 봐야 돼. 거짓말이었다면 기간을 길게 잡았겠지. 이천삼십 년대에 이미 내놓을 예정이라는 걸 보니 가능하다고 본다. 한국이 진짜 성배까지 들어올리려 하네. 괴물 같은 기술력을 자주 보여줬지. 이번에도 마찬가지일 가능성이 높아 보여. 한국의 기술력이라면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봄. 무인기 편대는 한국의 인구 부족 상황에서 국방력을 유지할 최적의 선택으로 보이네. 한화와 두산은 기술력으론 최고 수준이지. 특히 이미 터빈 기술까지 확보한 두산이 있으니 충분히 가능할 거야. 쉽지 않은 일임은 분명해. 한국이라도 힘들 거라고 본다. 무인기 편대로 미래 전장을 대비하는 한국은 선구안이 뛰어난 것 같아. 한국의 기술력은 어디까지 뻗어가려는 걸까? 미래 공중전을 대비하는 한국의 태도는 본받을 만해. 인니는 지금쯤 후회하고 있지 않을까? 한국의 기술은 이제 미주가 두려워할 수준에 왔다고 봐. 라팔을 가진 프랑스도 예의주시하고 있구나. 무인기 편대가 오가는 공중전은 미국 다음으로 한국이 구현할 수 있겠네. 한화의 방산 기술은 참 놀라울 정도야.
전투기 엔진 개발을 성공한다면 한국의 기술력 순위가 수직 상승할 듯. 엔진 기술을 자체 개발한다고 계획한 것만으로도 진짜 대단한 거지. 저런 생각도 못하는 국가가 대다수인데 케이 나인을 통해 보여준 고도의 기술 수준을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보여준다면 충분한 가능성이 있을걸. 아무리 그래도 결국 한국은 백인 국가가 아니야. 유럽과 미국을 따라잡을 수는 없어. 심상치 않은 성장세를 보이는 국가라 아마 가능할 거라고 본다. 한국은 어마어마한 재력을 가진 국가야. 막대한 자금과 기술이 합쳐진다면 달도 보낼 수 있는데 전투기 엔진을 못 만들까? 한국이라면 가능하지. 충분히 가능할 거야. 분명 성공할걸. 이상으로 케이에프 이십일과 그 발전 계획에 대한 해외의 반응을 알아보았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시청자 여러분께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